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게임방송은 어디? 명장TV 명장 예능 게임방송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피파 온라인 사 스페셜 레전드 선수체감 리뷰 컨텐츠 지금 시작합니다. 자, 이번에 알아볼 선수 가성비로 정말 추천하는 선수죠. 자, 바로 제이 고메스 선수 되겠습니다. 네, 급여 육이고요. 백칠십삼 센티미터, 육십삼 킬로그램, 오른발잡이, 왼발 사, 오른발 오인 오른발잡이 선수입니다. 아, 그래요? 아, 이제 곧 리지님 그러면은 요 다음 판에 스타코? 아, 너무 아쉬운데. 그러면 자, 시세 보도록 할게요. 시세가 오카이, 아, 육카, 아, 오카네요. 오카인데 오십육만 칠천원. 나쁘지 않죠. 예, 이 정도 오, 오카인데 이 정도면 나쁘지 않습니다. 급여 육이고요. 스피드 육, 구십오, 슛 육십삼, 패스 육십구, 드리블, 아, 너무 늦었어요. 어, 이거 끝나고 한다고 치면은 어떠세요? 이거 끝나고 스타. 스피드 구십오, 슛 육십삼, 패스 육십구, 육십구 좋은 숫자죠? 네, 드리블 칠십팔, 수비 칠십칠, 피지컬 칠십입니다. 개인기 삼성의 명성은 일반 선수 되겠습니다. 자, 속가가 구십오, 구십육이에요. 그리고 골결. 근데 알비 오른쪽 윙백이기 때문에 예, 어, 상당히 한 판 하시고 하면 하죠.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요거 한 판 끝나고 바로 스타크래프트 넘어갈게요. 네, 적당히 한 것 같아가지고 피파 찍은 거는. 네, 가성비로 너무 추천하는 게 오카인데도 지금 가격 싸죠. 오십육만이고. 근데 스피드가 너무 미쳤어. 윙백은 생명이 스피드야. 그래야 빠르게 공격 오버래핑 갔다가 역습 상황에 빠르게 커버링도 하고 할 수 있거든요. 주요 부분 보겠습니다. 민벨이 팔십육, 팔십팔, 반응속도 칠십구. 여기서 약간 아쉬운 게 대인수비, 태클 이런 게 약간은 칠십사, 칠십칠, 그러니까 보통 정도 수준이고, 가로채기가 팔십구예요. 가로채기는 이건 마음에 드네. 괜찮네. 어, 수비적인 능, 수비적인, 어, 능력도 기대가 됩니다. 스태미너 팔십오. 근데 몸싸움이 육십. 조금 아쉽네요. 네. 점프 팔십오고요. 그래서 약간 많이 뛰면서도 커버링도 되고 나름대로 이제 공격적인 오버래핑도 기대가 되는 선수입니다. 인게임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게임 드래곤나이트님과 함께합니다. 우리 시청자, 애청자 팬이신 드래곤나이트님. 우리 팔십칠님 유튜브 명장TV 보시고 오셨다는데 어떤 영상 보시고 오셨어요? 아, 나가버렸네. 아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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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집에 마실 게 없다. 아. 연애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브이지에스님, 아, 드디어 오셨네요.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중계석에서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장지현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브이지에스님, 요 끝나고 이제 스타크래프트 하는데 스타 한번 하시죠. 브이지에스님.
경기 결전의 날이 왔네요.
자, 경기 시작합니다. 자, 이번 리뷰 바로 오른쪽 윙백으로 나오는
조르디 알바, 공 흐름을 잘 끊어냅니다.
걔 누구였더라?
역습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제이 고메스.
아담 렐라나,
어, 제이 고메스니까 약간 성을 한번, 네, 지금 모르니까 한번 임시로 한번 불러볼까요?
호세 루이스 고메스, 파울로 디발라,
제이니까 존나 고메스라고 할게요. 예, 존나 고메스. 아, 존나 뛰어요.
고메스, 좋은 기회.
예, 고메스입니다. 아, 네, 스피드. 오, 빨라요. 존나 빨라요.
어, 호세 고메스 선수의 수비는 상당히 아쉽죠.
아, 존나 고메스. 아,
어, 실책을 줄일 수 있는 수비가 필요합니다.
아, 조고메스예요. 아, 조씨야? 아, 네. 오케이. 풍양, 풍양 조씨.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호세 루이스 고메스,
호세 루이스 고메스라는데요? <laughs> 조고메스가 아니고 호세 루이스.
제라르 피케,
설탕님 뭐, 무엇? <laughs> 설탕님도 예, 알겠습니다.
포그바.
호세 루이스 고메스라고 합니다. 그래도 예, 여기서는 좀 정감가게 존나 고메스라고 할게요.
자, 연결되나요?
저는 이만 가봐도 안돼. 연예님 명장티비에 또 홍일점.
흘렸지만 상대 선수가 가져갑니다.
아, 이거 가면 안되지. 그 고메스 아니에요.
상대팀이 기회를 살릴 수 있습니다.
아,
블레이즈 마튀디,
가봐. 오케이, 조고메스, 존나 고메스, 존나 고메스.
고메스,
자, 뛰어줘야죠. 그렇지. 아, 아, 오프사이드야, 오프사이드야. 받으면 오프사이드. 어? 어? 골프 나왔어요.
월드 레전드 푸욜,
어, 자, 이거 위기 상황.
알바,
Emergency. 자, 위쪽으로 연결.
부스켓,
명하, 네, 브이지에스님 어서오세요.
풀리시치,
환영합니다. 그렇지, 일어나, 일어나. 왜 오늘의 기운이, 기운이 없나요?
필리페 쿠티뉴,
왜 점점점이야?
아담 렐라나, 태클 루이스,
왜 기운이 없으세요? 아, 노래 후원으로 인해 기를 잃었다?
세르히오 부스켓,
약간 그 학교에서 노래 못 부르는데 선생님이 노래 시킨 것 같은 그런 기분이야.
카가와 신지,
분하다. 아, 일 끝나고 지쳐가지고. 아, 수고하셨습니다.
파울로 디발라,
네, 힐링은 뭐다? 명장티비로 한다. 네, 오른발잡이죠.
호세 루이스 고메스.
네, 고메스 제꼈어요.
찬스죠.
네, 고메스입니다.
자, 이 호세 고메스 선수의 수비는 상당히 아쉽죠.
고메스 돌파하면 돼요. 고메스 지금 주고 슈팅 골.
결정적 기회, 대단한 태클 슈팅입니다.
야, 고메스의 오버래핑이 곧 골을 만들어졌습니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기술적이에요.
야, 이거죠. 네.
정말 대단한 능력치죠, 저 선수.
아이, 좋아요.
완벽한 터치를 보여줍니다. 아,
아, 나이스 골이네요.
네, 정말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네,
네, 강하게 찬다고 뭐 두 골 되는 거 아닙니다.
예, 또 조금 예, 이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깔끔하고 정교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아, 우리 고메스 선수, 존나 고메스의 조고메스였나요? 네, 조고메스.
호세 루이스 고메스.
호세 루이스 고메스네요.
이 선수가 오늘 생일이거든요.
네, 조세 루이스. 조세, 조세 루이스일 것 같아요.
아, 스루 패스 하지만 상대가 가로챕니다.
야, 뚫렸으면은 상당히 좋은 공격 찬스였죠.
자, 고메스 선수의 또 한 번 오버래핑.
아, 수비진이 멋지게 막아냈습니다.
아, 야, 이렇게 세게 주면 어떡해. 아.
패스 시도 하지만 받지 못하고 나갑니다.
자, 드로잉. 자, 존나 고메스. 존나 고메스 쪽으로 주지 않았네요.
부스케츠,
네. 오, 뭐야, 저게 돼?
월드 레전드 푸욜.
원래 사실 실제 축구에서는 저렇게 하면 내가 뒤에 있기 때문에 상식적으로 막히게 되는데 저게 되네요.
아, 좋은 패스 열렸습니다.
아, 위험해요. 막았습니다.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막았습니다. 네, 나이스 걷어내주네요.
아깝지 않게 스루볼 공 나갔습니다. 자, 골킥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자꾸 존나래.
존나 고메스. 존나 고메스 존나 주고 들어갑니다.
파울로 디발라. 리턴 패스.
존나 고메스 좋아요. 존나 고메스, 존나 고메스입니다.
수비수 제쳐냅니다.
존나 고메스, 존나, 존나 고메스, 존나 고메스, 아 존나, 존나 고메스, 네, 접었어요. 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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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아, 아깝습니다. 아, 아, 자, 뚫렸는데요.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내나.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렸습니다.
네네네, 이쁜, 이쁜 말 할게요. 좋은 고메스,
디발라.
좋은 고메스.
메수트 외질.
좋습니다. 아, 지금 어떻게 빠리빠리하기 때문에 오십만 원이면은 상당히 축복적인 그런 선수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페트르 루이스. 카가와 신지.
오십만 원에 이런 선수를 쓴다? 어, 상당히 축복인 것 같아요.
에릭 바일리.
고메스가 제가 봤을 때는 오버래핑이 설정이 안 된 것 같은데요.
추가 시간은 일 분입니다. 아담 렐라나.
네.
모라타.
모라타. 나는 오늘 칠레전 한 줄 알고 열 시에 할라 했거든요, 방송을. <laughs> 근데 오늘 안 하더라고. 내일 하더라고요.
세르히오 부스케츠.
어이없게, 어이없어가지고. 네, 그래서 일찍 켰습니다.
카가와 신지.
네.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주심의 휘슬로 후반전 시작합니다.
아니, 오늘 하는 줄 알고 얘기했는데, 그래서 축구 보고 봐야겠다 했는데 아무리 틀어도 안 나오는 거야, 케이비에스에서.
에릭 바일리.
뭐 연속구 가고 막.
디발라.
자, 다시 한번. 네. 아유. 근데 드리블이 약간 크게 크게 가기 때문에 스피드는 빠른데 이 드리블 자체가 원하는 대로의 촘촘한 드리블은 조금 나오기가 힘들어 보입니다.
마르코 로이스. 알바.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헤딩. 고메스. 내일 한다 됐어요. 그니까요. 내일 그거 네이버 스포츠로만 가능하겠죠?
호세 루이스 고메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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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갖다 줬어 이거. 아, 이거 내 건데.
폴 포그바.
어어, 찼다. 헤딩 좋아요. 모라타. 멋진 골 한번 만들어 줘야겠네, 여러분들. 아, 그렇죠. 고메스.
디발라.
오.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아담 렐라나.
차분하게, 차분하게, 차분하게.
리턴 마튀디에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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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키스 한번. 그렇지.
적절한 타이밍에 공 띄웠습니다.
네, 아주 센스 넘치는 패스입니다.
고메스. 그렇죠. 고메스입니다. 고메스.
아, 뭐
그대로 좋은 중심.
각도 열고 슈팅! 아, 야, 나 골인 줄 알았어, 방금.
하지만 골대 옆으로 살짝 벗어납니다.
와.
자, 오늘 경기는 특히 슈팅이
아, 마리아나 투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하지만 조금
마리안레트님 추천조
툭! 아!
떨어졌습니다.
티오 아이 좋아요.
슈팅!
유튜브 명장티비 구독
키퍼 방어해냈고요.
칩샷
공 흘러갑니다.
가자.
때릴라 했는데. 나이스. 달빛 명장. <laughs> 아, 근데 네이밍 센스가 너무 좋다.
마르코 로이스.
우리, 아, 고메스 가로채기 좋았습니다.
공기 흐름을 잘 끊어냅니다. 역습 들어갈 수 있습니다.
수비도 좋았죠, 방금.
바일리
우리 저 솜설탕님이 아주 어, 센스가 있어.
다시 넘겨줍니다. 테오.
아이고, 저 고메스 자리인데.
공을 되찾아오는 도르트문트.
아, 좋아요. 예, 명장팀이랑 잘 맞아.
풀리시치.
아, 손, 손이 많이 뻐근하다.
메수트 외질.
그렇지. 아니지, 밑에 줘야지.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당신은 누구인가오?
포그바.
자, 앞쪽을 찔러준 패스 차단합니다. 좋아요.
바일리,
자, 다시 한번 네, 고메스 위주로 또 이제 오버래핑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수트 외질, 로빙 패스 던져줍니다.
그렇죠. 네, 빠르기 때문에 이거 누가 막을 수가 없어요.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접고, 아! 아, 아깝습니다.
태클 뺏어냅니다.
안 좋고 한번 쳤으면 이거는 들어간다는 건데. 아, 자, 고메스 빨리 예, 출동해야죠.
로이스,
고메스 근데 아, 단점이 아, 스태미나가 약간
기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마삭하다. 에바 쉐바 참치 꽁치?
로이스가 크로스 올립니다. 키퍼 선택 잘했죠.
아유, 네, 감사합니다.
크로스 궤적이 날카로웠는데요.
그만할 때 됐냐고? 자, 고메스 나이스 패스. 네, 일단은 공격 오버래핑 할 때, 아이고,
파울로 디발라,
하! 하!
야, 뭐야, 아이씨, 잠깐만요.
하! 하! 아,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걸.
아, 네, 천만원 감사합니다.
어, 너무 높아 이거.
네, 올려줍니다. 나이스.
뭔가 심상치 않은 일이 생긴 거야.
야야야야, 아, 차 빼.
어둠 속에 숨어있는 종의 무리, 아름다운 녹색의 별 지구를 침범하려 해, 침범하려 해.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벡터맨,
인데요.
벡터맨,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힘이 솟아올라.
<laughs> 죄송합니다.
퇴근 시간이 됐어. 새롭게 태어날 때가 된 거야. 손을 뻗어서 잡아봐.
살려줘. 아, 골 먹혔잖아.
신비로운 힘을 느껴봐.
아, 죄송합니다.
쓰러지면 다시 일어서면 돼. 정의의 수호천사 벡터맨,
아, 나 진짜 자살하고 싶다. 괜찮아요. 자, 죄송합니다.
벡터맨,
저 아니에요. 저, 저 아닙니다. 예.
벡터맨 타이거, 벡터맨 이글, 벡터맨 베어.
죄송합니다. 자, 자, 듣지 마, 듣지 마, 듣지 마, 듣지 마. 아, 패드 손에 들고 있는데.
우리가 간다.
아, 아,
벡터맨. <laughs>
네, 잘 봤습니다. 아, 천만 원 너무 감사합니다. 아, 좀 이렇게 약간 식은땀 나게 할 건가요? 저를 자꾸 당황시키시네.
카가와, 베르너,
자, 일단은 조고메스, 저 고메스 선수의 특징을 좀 정리해드리자면은 어, 조금 약간 스피드가 많이 빠른데 드리블이 그렇게 능하진 않다.
월드 레전드 푸욜.
그리고 스태미나가 그렇게 좋진 않다라는 건데요. 아이고, 후원 감사합니다.
난 있잖아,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
야야야야! 아이고, 씨!
하늘 땅만큼 엄마, 엄마가 보고 싶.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아, 나 진짜 죄송합니다. 네. 존나 고메스, 좋은 고메스, 저 고메스. 자, 저 고메스 선수는 제가 봤을 때, 어, 저, 지금 제 노래 때문에 귀를 잃었을 것 같아요. 예. <laughs> 명장 게임 방송이 아니라 흑역사 방송 아니냐고? 네. 자, 한테 고메스 선수는 근데 가성비로 탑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빠르기 때문에 제가 약간 공격적으로 썼기 때문에 망정이지, 오버래핑을 보통 정도로만 쓰신다면은 이거는 그러면은 이제 수비 진영에서 상대방 역습을 차단할 때 아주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추천합니다. 네, 두 발, 두 말 말고 한번 써보세요 한번. 유튜브에 명장TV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띠링띠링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게임 방송은 어디? 명장TV 채널 고정.